안녕하십니까, 온유겸손입니다. 오늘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주 중대 발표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어떤 중대 발표냐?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언제까지나 이제 스페어를 계속 탈 수는 없기 때문에 장비를 하나 구매해야겠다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차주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좀 어렵게 말씀드렸어요. 차주님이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이 자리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이거를 시기를 한번 조율을 해봐야 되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. 아무튼 미니하고 3더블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미니는 포기하고 <laughs> 3더블 쪽으로, 제가 3더블을 더 오래 했거든요. 예전에 찍었던 그 틸트 6더블 그게 처음이고 한 4년 정도 그거 탔어요. 그거 탔는데 그 전에 한 7, 8년 정도 3더블을 탔었거든요. 3더블을 탄 기간이 더 길긴 한데 지금은 6더블을 뭐 스페어 타고 뭐 이런 것까지 따지면 거의 3더블 탄 거랑 6더블 탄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근데 개인적으로 3더블이 조금 더 글쎄 일 쪽으로는 6더블이 더 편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힘들더라도 미니나 3더블 쪽으로 바꿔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바꾸려다가 이제 지금 스페어를 타다가 벌써 스페어 탄 지가 2년 가까이 됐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장비 그 경기도 쪽으로 장비 입양 보낸 게 22년 10월 중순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아직 2년 되려면 2년 되기 한 두 달 전, 1년 한 10개월? 1년 한 10개월 정도 지금 스페어를 타고 있네요. 잠깐 타려고 했는데 타다 보니까 그때 당시 경기도 어려웠고 뭐 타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왔네요. 근데 언제까지나 이렇게 계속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좀 망설이고 있는데, 또 우리 그 아는 형님께서 좀 야, 너 정도는 끌어줄 수 있다. <laughs> 그리고 주변에서도 이제 옛날 거래처들 또 연락도 오고 또 주변 사람들도 이제 빨리 언제까지 스페어 타실 거냐, 장비를 빨리 사셔라. 근데 뭐 당장 별로 부족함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살았는데 언젠가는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를 조금 보다가 이제 빨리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. 네. 그래서 그 주변에서 좀 도와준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해서 빨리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네. 이게 또 이제 막상 지금 3더블 살려고 하니까 와, 예전에 저 할 때보다 한 2천 가까이 오른 것 같더라고요, 가격이. 야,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장비 가격도 좀 부담이 되고, 어쨌든 뭐 올할부로 들어가지 않을까. 네. 당장 뭐 수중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, 예, 올할부로 들어가서 이제 죽으나 사나 20일을 목표로, 한 달에 20일을 목표로 죽으나 사나 한번 해보려고 3더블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3더블을 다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, 잠정적으로 8월 달까지는 이제 우리 차주님하고 조금 조율을 이제 해주신다고, 차주님께서 또 마지막 가는 길까지 아주 뭐 편한 대로 하라고. 그러니까 그 장비를 삶에 있어서 시간이 조율이 잘 안 되면 자기는 상관없으니까 빨리 사서 빨리 하셔도 되고, 좀 늦어지면 늦어지는 만큼 그만큼 또 스페어 타셔도 되고, 뭐 이렇게, 와, 진짜 가는 길까지 너무 사람이 매너가 좋지 않습니까? 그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차 사서 돈 많이 벌면 서로 좋은 거 아니냐, 우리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, 그래가지고 좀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말씀 꺼내기가 굉장히 말 이렇게 꺼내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아무튼 그렇게 배려를 해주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생각상 9월쯤 지금부터 이제 준비해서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어태치도 하나씩 다 사야 되고 모든 걸 원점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, 아무튼 그 온유겸손 채널에 이제 중대 이벤트, 이제 장비 사업을 다시, 사업자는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사업자를 다시 살릴 필요는 없고요. 이제 보험료가 문제입니다. 제가 그 전에 장비 탈 때 보험료가 거의 5, 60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. 한 1년에. 왜냐면 처음에 시작할 때 한 120만 원 이렇게 내다가 1년에 무사고로 계속 지내니까 이게 10만 원씩 계속 떨어져 가지고 거의 뭐 5, 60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었는데, 이제 보험을 다시 들을 때는 또 이제 그게 올라간다 그래요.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젊은 사람들은 막 300만 원 가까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, 뭐 저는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보험료 좀 걱정되고, 8월 달은 일단 스페어를 타면서 조금씩 준비하면서, 네, 9월 달 정도를 기약하면서, 네, 좀 철저히 준비해서 한번 차주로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, 우리 겸쏘니님들을 다시 또 차주의 입장에서 또 대변을 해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이제 장비 최근에 사시는 분들 3W 장비로 최근에 사신 분들이나 뭐 어떻게 자기가 3W를 사면 어떻게 세팅하고 싶다 이런 것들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가지고 네, 천천히 아주 꼼꼼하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중대 발표 했는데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댓글은 다음 편에 네, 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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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